찍죠? 어, 나 보스전만 찍죠? 어, 나 보스전만 찍을 거죠? 근데 피가 없죠, 처음부터? 어? 아, 또! 어, 나 피가 없어! 어, 진짜 피가 없어. 어, 나 바본가? 안 돼! 안 돼! <laughs> 가자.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 아, 아파.
뿅.
가시라고요.
뿅.
밑으로 가봐. 아, 밑으로 가보자.
암살자 조각상. 암살자 조각상.
있어봤자 뭘해.
응.
아, 계속 방송 껐다 키는데. 딴 사람 때문에. 어차피 다 올릴 거지만. 야, 그냥 학교에서 찍으면 안 돼.
아.
진짜 학교에서 찍으면 애들 다 방해한다니까? 맞지?
응.
인정하는 부분?
야.
아, 대표찍 왜 왔어?
야, 내가 여기 구멍을, 구멍을, 내,
왜?
대표찍 왜 왔어?
내가 여기 구멍을 내볼게.
힐, 힐.
오. <laughs> 기다려.
뭐? 뭐야?
뿜.
기다리라고.
안 뿜.
아, 기다리라고, 이가라.
안 뿜.
어, 니 회복 안 해, 이제.
어, 됐어.
됐어.
어, 자상, 자상.
<laughs>
어, 짜장.
자상!
자살?
어, 뭐야? 어, 깃털 세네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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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거 치명타 데미지 좋은 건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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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
아, 이거 되게 센데.
얘 차라리 이거 이거 샷 샷건 엠쓰리 이거 들, 들어보지 그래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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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그 쓰레기야. 그 원 모양으로 그냥 가는 거야. 나 들어간다.
어, 뭐야?
그거 쓰레기라니까.
어? <laughs> 아니, 쓰레기인데, 니가.
그러게 왜 들어왔어? <laughs> 야, 그러게 왜 들어갔니, 시연아? 아, 어, 나 잠시만, 나 시연이 힐 안 해준다 했는데. 에이. 그래, 이번 한 번만 해준 거다.
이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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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.
어딨어? 어, 있다. <laughs> 체력 물려.
엥?
니, 어, 니 그각짜리 총 안 먹겠다고 알겠어.
쓰레기.
나 보스전 들어갈게.
이해,
그각짜리 총이 좋을 텐데. 보스전 들어간다.
이해, 응?
어?
응?
진짜 그거 안 쓸, 그거 쓸 거야?
응? 어, 뭐야. 나 바로 학교까지 왔어. 안 뿜, 안 뿜, 아이 뿜, 아이 뿜, 아이 뿜, 아이 뿜, 아이 뿜, 아이 뿜.
<laughs>
아이 뿜, 아이 뿜, 아이 뿜, 아이 뿜, 아이 뿜. 이야, 뿜. 아, 뿜. 아, 뿜. 아.
응.
아.
뒤지면 어떡해.
아, 얼고 죽이는 게 어딨어.
<laughs> 원래 보스 특징이 그런 거야. 얼, 얼리고 죽이는 거.
으아, 얼리고 죽이는 게 어딨어.
얼리고 죽이고.
아.
아, 너한테는 얼리고 안 죽이더만 나한테는 얼리고 죽고 난리야, 씨.
아야, 아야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와, 야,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뭔 상황이야?
아, 뭔 상황이었지?
뭐 한 거야? <laughs>
몰라?
이거 뭐 됐는데 니 덜덜덜덜 떨.